시편 23편은 아마 다윗이 맨 나중에 생애 막바지에 썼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곤란케 했다고 그러지 않고 시험을 받았다고도 그러지 않고 자기 죄를 용서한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자기 생애 전체를 영광되게 뒤돌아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그의 머리에 기름을 바르시고 그의 잔이 넘치게 하셨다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런 식의 돌아봄을 우리가 다윗의 위대함과 다윗의 실패 속에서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모르는 바로 그 관점을 혹은 시각을 고쳐놓아야 합니다. 이사야를 할 때 우리가 세계관에 관한 3차적 설명을 들었습니다. 기독교 신앙인이 가지는 제1차 신앙 세계관은 기독교 세계관이죠. 제1차 세계관은 율법이었습니다. 인과응보의 법칙의 세계. 좀 더 나가면 은혜의 세계를 알게 됩니다. 용서하시는 하나님, 회복하시는 하나님. 그 3차 세계관은 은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자유와 책임을 지는 세계관을 그때 우리가 배웠죠. 신앙관으로 이것을 조금 더 다른 관점, 각각의 신앙인이라는 개인적인 그 실존의 자리, 개성의 자리에서 신앙관으로 풀면 표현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제1차 세계 신앙관은 도덕과 규칙입니다. 잘했다, 잘못했다가 있죠. 두 번째 신앙관은 헌신으로, 실천으로 나오는 능력이 됩니다. 쓸모있기를 바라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이것들이 이쪽까지 오라고 주어진 과정이고 단계라고 얘기합니다. 무엇일까요? 인격입니다. 존재 자체의 정체성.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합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밖에 이루는 것보다 우선해서 나 자신을 하나님이, 우리 즐겨 읽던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같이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십니다.
내가 기능적이고 헌신적인 것을 지나서 나라는 존재가 인격적으로 이 영광과 이 하나님의 기쁘심에 참여하게 됩니다. 모릅니다. 우리가 읽으면서도 모르고 있죠. 우리가 1차, 2차 세계관에 묶여서 잘잘못이라는 이분법 속에 있으므로 잘하려고 들고 잘못하면 회개하고 흠없이 살려고 하고 죄 안 짓고 사는 것이 전부인 것 같은데 매어서 예수를 보내셨다. 그 아들을 보내셨다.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는 이 경천동지라는 표현밖에는 우리는 가질 더 이상 설명할 수 없는 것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그 일하심의 적극적 목적과 내용에 대해서 우리는 감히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밧세바는 뭘 했을까요? 다윗은 정신이 하나도 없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내가 기대했던 것이 무언가에 대하여 소스라치게 놀랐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드디어 자기를 갖다 묶죠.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죄 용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라는 존재, 나라는 존재의 운명을 하나님 앞에 묻게 되죠.